여러분, 저는 오늘 이따가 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밥을 먹으러 나가는데요. 제가 사실 어제 메이크업을 이제 다 완벽하게 풀 메이크업을 하고 약속을 나갔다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제 저녁에 그렇게 피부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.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여가지고 뭐랄까 오늘 을지로를 가는데 메이크업을 안 해볼까? 안 해보고 한번 가볼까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토요일에, 가장 핫한 토요일에 핫한 을지로 삼가에 밥을 먹으러 가는데 메이크업을 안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이렇게 준비를 마쳤고요. 끝난 거 맞나요? 이제 시작해야 되는 그런 느낌인데 눈썹은 그려줬고요. 좀 색깔이 너무 안 맞아서. 그리고 입술은 제가 항상 생활에 바르는 쓰리씨 벨벳 립 틴트 이거 발랐고, 어, 렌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코지 브라운 렌즈 꼈어요. 제가 안경을 안 끼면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렌즈까지 껴줬고, 그냥 지금 딱 느낌이 그거예요. 중요한 거 하나를 해야 되는데 그거 빼고 다 한 느낌. 평소 같았으면 이러고 시내를 나가는데 친구를 만나러 가는데 절대 못 나가죠. 이 피부 이렇게 트러블 다 있는 상태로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나간다는 것 자체가 조금 친구도 많이 놀랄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막 해외 여행 가서는 그냥 맨 얼굴로 편하게 다닐 때 많았거든요. 근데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는 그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내가 이 사람들을 마주칠 일이 없지 않나? 약간 이런 편안한 마음 때문에 그냥 다닌 것 같은데, 사실 국내에서는 혹시나 내가 아는 사람을 마주칠까봐 이런 마음 때문에 마스크로라도 가리고 다녔던 적이 많은 것 같아요.
마스크 안에 숨어있으면 왠지 모를 용기가 항상 생겼었는데 내 모습에 자신감이 있었다기보다 내 피부를 가려준다는 것에서 오는 안심감이 더 컸던 것 같다. 나를 가려주는 마스크가 없으니 시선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몰라서 계속 위치를 확인하는 척 앞만 쳐다봤다. 내가 고개 숙이고 부끄러워하면 사람들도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아무렇지 않은 척 내 모습에 괜찮은 척 행동하려고 노력했다.
버블 밀크티 하나만 주세요.
내가 왜 사람들의 눈을 못 쳐다보는지 정확한 이유를 몰랐었는데 오늘 정확히 알게 되었다. 나를 쳐다보는 시선과 혹시라도 눈이 마주치게 될까봐 그 사실을 모른 척하고 싶어서 땅을 보거나 먼 곳을 쳐다보는 습관이 생긴 게 맞는 것 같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사람들이 많은 곳을 걸어 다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다는 걸 느꼈다. 각자 갈 길을 가거나 핸드폰을 보거나 지하철을 타려고 열심히 뛰는 그런 모습들이었다. 사람들이 나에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관심이 없다는 게 느껴지는 순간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느낌이었다. 그러다가 약속 장소에 도착해서 카메라로 내 모습을 찍으려고 봤더니 순간적으로 이 밝은 곳에, 사람들이 많은 이곳에 내 피부가 그대로 드러난다는 것에 대해서 갑자기 다시 한번 부끄러움이 느껴졌다.
을지로 생각보다 사람이 되게 없다. 엄청 한적한데? 친구보다 제가 먼저 도착을 해가지고 가가지고 먼저 주문해놓기로 했어요. 지금까지 지하철이나 버스 탔을 때 느낌은 어, 그렇게 생각보다 무섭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생각 외로. 또 음식 조금 가면 조금 다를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봅시다. 여기 가요. 유에서 유. 여기 파스타랑 샐러드 있어가지고 여기서 먹으려고요.
당찬 발걸음으로 들어갔지만 생각보다 더 이뻤던 인테리어 때문에 괜시리 더 위축되는 느낌이었다. 평소라면 아무렇지 않게 두 명이요 라고 얘기를 했을 텐데 여기 앉아도 되나요? 라고 물어봤을 텐데 이날은 유독 먼저 말을 걸기가 힘들었다.
지금 리코타 샐러드랑 매콤한 페쉐 파스타 두 개 골랐어요. 근데 친구가 조금 늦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친구 오면 주문하려고.
내가
야, 너 하나 오늘 안 와봤어. 아, 오, 균 몰랐어. 아, 진짜?
응.
별로 그냥 티 안 나?
응.
아, 진짜?
렌즈를 껴서 그런가?
그래, 눈썹도 그래서 사실. 립, 입술도 칠했어.
정말 신기하게도 친구와 있을 때는 얘기에 집중한 나머지 주변 시선이나 걱정들이 사라지기 시작했다. 오히려 평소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편안한 느낌이었다.
아, 조심하라고.
아니 이게 내가 작년에
어. 야, 너 뭐하고 원피스 처음 본다. 야, 원래 선생님 다 그렇게 되지 뭐.
어, 그, 그리고 야, 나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옷을 내가 다 버렸더라.
왜?
반바지가 하나도 없어. 반바지 내가 다 버려가지고.
Is this hotel?
Yeah.
아, do you wanna walk or do you wanna
아, hotel name? 아.
I don't mind walking, but you think it's better for metro?
take?
So if I just follow,
I think I think you should take taxi.
maybe, maybe that's a good idea.
Yeah, yeah, yeah. 네.
어, 갬성해.
우. 아, 지금 waiting 있는 거 아니지? 어, waiting 있다는데? 아, 기다려 보면?
아니, 주삼에게 을지로 문경.
어, 그니까 체험했다. 아, 감성 있는 카페 왔다가 waiting 와서 딴 데 가요.
갬성.
아까 투썸도 막 보이고 하더라, 그지?
아.
그러면 아예 그냥 이따가 거기서 바로 출발하기 편하게 역 쪽으로 갈까, 그러면? 존나 산책했고요.
그리고 카페에 갔을 때는 친구와 함께여서 그런지 조금 더 내 모습에 자신감이 생긴 기분이었다. 주문도 자연스럽게 하고 눈도 똑바로 마주보고 얘기할 수 있었다. 친구와 있을 때 어떻게 이런 힘이 생길까 하고 생각해보니 함께 있는 상대방이 나를 자연스럽게 생각해주면 내 자신도 자연스러워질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달았다. 집에 오는 길은 여느 날과 똑같이 기분 좋은 공기, 적당한 어둑어둑함이 느껴졌다. 항상 똑같은 길인데 이날은 뭔가 조금 특별하게 느껴졌다.
여러분, 저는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다시 들어왔고요. 오늘 하루 종일 좀 느낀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.
우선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았었는데 좀 느낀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 완전하게 당당한 그런 느낌은 솔직히 아니었어요. 조금 움, 움츠러들기도 했고 어, 저 사람들이 조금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? 라는 그런 걱정도 했고요. 최대한 제가 원래 사람 눈을 잘 못 쳐다보고 이렇게 아래를 보고 주문을 한다던가 이렇게 눈을 잘 못 마주치는데 최대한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하려고 조금 노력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움츠러들면 나를 조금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아서 더 당당한 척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걱정해서 우러나가지고 더 이렇게 좀 의사표현을 확실하게 하려고 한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피부 같은 경우는 내 얼굴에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거울을 보지 않으면 볼 수가 없거든요, 내가. 그러니까 친구랑 막 얘기하고 밥 먹고 이러고 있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아무렇지 않은 것 같은 거예요. 그냥 내 평소 모습, 친구 만났을 때 내가 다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나왔을 때 그런 느낌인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재밌게 놀다가 화장실을 갔어요. 이제 카페에 있다가 화장실을 갔는데 그 순간에 조금 약간 현타가 오더라고요. 아, 조금 지저분해 보인다. 내 피부 조금 음, 그렇다. 아, 나 이런 모습이었구나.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조금 놀란 게 있었어요. 원래 이제 화장실에 가면 아, 약간 좀 이렇게 메이크업 번진 거나 막 이런 거를 좀 보려고 하기도 하고 뭔가 내 모습에 조금 만족하고 막 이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잖아요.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딱 마주했을 때 모습이 그냥 내 이 천연 <laughs> 모습이다 보니까 좀 피부가 적나라하게 보이니까 그때 조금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. 어, 아무렇지 않았다가 갑자기 조금 놀란 그런 느낌이 있었고, 그리고 이제 밥 먹고 집에 돌아오기까지 생각보다 그렇게 막 무섭거나 두렵거나 하는 거는 없었어요. 내 스스로 그냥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의식한다는 느낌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더라고요. 예전에는 진짜 사람들이 내 피부만 쳐다보는 것 같고 뭔가 이렇게 흘깃흘깃 쳐다보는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, 물론 뭐 심할 때는 정말 쳐다보기도 했었지만 오히려 그냥 내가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고 내가 볼 거 보고 내가 이제 찾을 거 찾고 막 이러니까는 각자 사람들이 다 한 명 한 명 다 자기 할 거 하고 자기 쳐다볼 거 하고 이러더라고요. 그 사람들마다 본인들 할 거 하고 이제 갈 길 가고 약간 이런 거지, 제 피부 봐봐, 제 피부 되게 안 좋다 막 이런 거에 대한 느낌은 전혀 못 받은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그거는 있죠. 만약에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길에 내가 아는 사람을 만났다 그러면 조금 숨었을 것 같기도 해요, 사실은. 오히려 이제 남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이렇게 지나치면 나를 다시 안 볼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더 아무렇지 않고 막 이렇게 괜찮게 이렇게 행동을 했는데, 만약에 누군가 내 아는 사람이, 지인이 나를 아는 척했다면 약간 이렇게 어, 숨으려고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거는 아직까지도 제 모습에 이런 제 피부에 대해서 완벽하게 당당하지 않다는 것 같고요. 솔직히 이게 지금 처음이었고 오늘 하루 몇 시간 동안 제가 느낀 거기 때문에 하루 만에 이거를 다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은 저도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제 기대 이상으로 너무 편안했고 너무 자연스러웠고 친구랑 정말 평소에 느끼는 그런 즐거움들, 뭐 맛있는 음식들 먹고 그냥 평소처럼 재밌게 있다가 다시 돌아온 그런 느낌이에요.
그래서 이전에 같은 경우는 친구랑 만나야 되는데 시간이 부족해요. 막 준비하고 메이크업 해야 되고 이런 시간이 부족하면 시간을 늦춰서라도 준비를 다 하고 나가는데 지금은 만약에 그런 상황이 온다면 메이크업 하루 정도는 안 하고 나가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뭔가 제 트라우마 하나를 조금이나마 극복한 것 같아서 되게 스스로 마음이 조금 후련해진 그런 느낌도 들고 생각보다 사람들은 나한테 그렇게 관심이 많지 않구나라는 거를 한 번 더 알게 된 것 같아서 되게 마음이 편안해진 그런 하루인 것 같아요. 묘하게 되게 의미 있던 하루였어요.
그리고 다음날 나는 또 마스크 없이 화장을 하지 않고 외출을 했다. 특별한 이유는 없었는데 다만 무서움과 걱정이 앞서지 않았다. 완전히 내 모습에 당당해진 건 아니지만 사람들의 시선에서 한치 앞선 걱정에서 조금은 자유로워진 느낌이었다. 나를 감싸고 있던 두려움 한꺼풀이 벗겨져 나갔다.